자, 이 문제를 다 읽어보고 고민도 다 했을 거니까 어, 문제 설명 생략하고 바로 들어가는데 이 부분을 좀 신경을 써야 될 거야. n이 일, 얘는 자연수니까 어차피 n은 일 아니면 이다 이거지. 그래서 n이 일일 때는 에프 이 그리고 에프 일 그리고 에프 삼 이렇게 될 것이고, n이 이일 때는 에프 사, 에프 이, 에프 육 이런 관계가 있어야 돼. 이것을 좀 판단을 하는데 여기 에프 이가 포함된 부등 대소관계, 그놈이 여기도 있죠. 이것만 보면 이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제일 작아. 이 중엔 제일 작은데 그 이를 넣었을 때 에프 사보다 커야 되네. 음. 그리고 그러니까 에프 사는 일, 이, 삼, 사, 육 등장하지 않은, 거론하지 오, 거론하지 않은 오, 오의 함수값 에프 오. 에프 오는 이거는 자유다 이거야. 자유. 나중에 생각하자 이거죠. 오를 제외하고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육 얘네들의 대소관계가 얼추 지금 정리가 되는데, 그래도 이들 중에 확실하게 가장 작은 건 얘야. 그리고 에프 삼이 제일 클지 에프 육이 제일 클지 몰라. 아무튼 요만큼은 큰 애들이야. 그런 입장에서 에프 이는 중간에 어딘가 끼어 있을 놈이네요. 자, 이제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거니까 이렇게 써놓고 계산하는 것이 좀 수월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써놓고 x에서 x로의 함수이기 때문에 똑같이 씁니다. 일, 이, 삼, 사 이렇게 써놓고 이가 절대로 갈 수 없는 게 있어. 얘죠. 이는 여기 갈 수 없어요. 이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포함되어 있는 놈이니까 얘가 어디로 갈지를 대략적으로 점 찍어 놓자. 음. 에프 이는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육 이 세 개보다도 작아야 되기 때문에 에프 이는 얘하고 얘하고 얘가 절대 될 수가 없죠. 그렇죠? 만약에 에프 이가 얘다, 이에서 사로 연결했다. 일과 삼과 육, 일, 일과 삼과 육은 그 사보다 큰 애로 가야 되는데 일 대일 대응이라고 했기 때문에 간대 또 가면 안 돼. 그래서 이는 사로 갈 수 없다.
그럼 암축이 되죠. 이가 갈 수 있는 곳은 이로 연결하거나, 그렇지? 왜? 얘 갈 수 없다고 그랬어. 얘, 얘네 셋 갈 수 없으니까 이가 이로 가거나 아니면 이가 사, 삼으로 갈 수 있겠네. 그래서 경우를 나눠서 생각을 시작하는 첫 번째, 이가 이로 갔을 때는, 자, 이하고 삼으로 갈 수 있죠. 기억하시고요. 자, 이로 갔어요. 이렇게 이가 이로 갔어. 그럼 사는 결정이 돼버리는 거야. 사는 어디로 가야 돼? 사는 여기로 여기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죠. 그럼 이제 이제 경우의 수를 만들 수 있는 그놈들이 일단 이슈가 되는 것이 얘네들인데, 얘네들은 나머지 어디로 가야 되느냐? 이거 빼고, 그렇죠? 사, 오, 육. 자, 다시 다시 삼, 사, 오, 육. 자, 일과 삼과 육이 갈 수 있는 그 후보들은 누구라고? 삼, 사, 오, 육 네 가지가 있어. 네 가지가 있어. 그런데 육과 일, 삼, 그러니까 일, 삼 그룹과 육은 대소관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에프 육이 얘보다 작을 수도 있고 가운데 끼일 수도 있고 에프 삼보다 클 수도 있잖아. 그건 자유란 얘기야. 얘네들 셋 중에서 에프 육은 자유야. 그런데 일과 삼은 그들의 대소관계가 고정돼 있어. 마치 이런 거지. 잘 들어. A, B, C를 자리 바꾸는 것은 삼 팩이야. 근데 그 삼 팩 중에는 A와 특정 A와 B가 자리를 이렇게 A, B 했다가 B, A 했다가 이것도 들어있단 말이야, 이 속에. 근데 내가 나열할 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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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둘은 말이야. C는 너는 자유인데 너네 둘은 꼭 알파벳 순으로 나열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야. 일과 삼은 말이지. 너는 꼭 작아야 되고 너는 커야 돼 라고 지정했다는 건 너는 앞에 서고 너는 뒤에 서, 그들의 순서를 고정시켰다. 그때는 문제를 어떻게 풀죠? 같은 것이 있는 것처럼 풉니다. 어떻게 하지 이거? 아, 삼 팩을 이 팩으로 나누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일, 삼, 육이 연결될 수 있는 건 네 가지야. 그러면 네 가지 중에서 자유롭게 선택해서 세 개를 일단 뿌려. 그러면 사 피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자유롭게 바꾸는데 하필 얘네들은 같은 거 취급을 한다. 그래서 이로 나누죠. 그런가? 얘 얼마니? 사, 삼, 이, 이십사야. 이로 나누면 십이가 되겠네.
그렇죠? 음. 열두 가지 방법으로, 열두 가지 방법으로 얘네들이 자유롭게 배열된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 여태까지 이도 보냈고 사도 보냈고 일, 삼, 육 보냈으니까 남은 건 얘밖에 없네. 그런데 얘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이 다 갔으니까 제가 어, 나머지 하나 갈 수밖에 없지. 그 열두 개가 끝이야. 경우수는 일이라고. 두 번째, 에프 이가 삼으로 갔다고 생각하자. 자, 에프 이가 삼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갔어요. 여기서부터는 뭔가 조금 복잡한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 왜냐면 사는 일로 갈 수도 있고 이로 갈 수도 있거든. 근데 가만히 보면 그래도 일, 삼, 육은 요 삼보다는 큰 얘네들한테 갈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저기는 일, 삼, 육은 갈 만한 곳이 사, 오, 육밖에 없다. 갈 만한 곳이. 음. 그런데 그때마다 사는 일로 갈 수도 있고 이로 갈 수도 있다. 오케이. 이는 삼으로 갔으니까 일단 일, 삼, 육 먼저 보내버리자. 일, 삼, 육 먼저 보낸다. 일, 삼, 육 어떻게 보내요? 그냥 삼 팩이죠. 왜 그러냐면 일, 삼, 육이 갈 수 있는 건 요거니까 일, 삼, 육이 세 개로 할 수 있으니까 삼 팩인데 이 팩으로 나누죠. 여기도 이 팩으로 나눈 거였어. 얼마지? 삼이야. 삼. 그런데 그 세 가지, 자, 일, 삼, 육을 배열하는 방법이 세 가지였는데 그때마다 사가 일로 가거나 이로 갈 수 있으니까 두 가지를 곱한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사까지 보내고 나면 오는 갈 곳이 하나밖에 없다. 경우의 수는 일이라서 육. 최종적인 답은 열여덟 가지가 되겠습니다.